자, 욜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욜로 코믹스 열랄랄랄라.
컴에 얄랄랄랄랄라.
주변에 좀 좋은 자전거를 갖고 있는 친구들이 몇 명 있습니다.
네.
그 중에 폭스바겐 형민이가 백만 원 넘는 자전거를 갖고 있죠.
한 백오십만 원 정도 한다고 들었어요.
네, 그래서 평소에 자전거 같이 타자고 저희한테도 라이딩 하자고 했었는데, 그래서 저희가 <laughs> 준비한 몰카, 백만 원이 넘는 좋은 자전거를 타고 갔다가 이런 자전거로 타고 온다면.
네. 네, 여러분들 자전거 한번 보세요. 자, 기가 막힙니다.
바람이 다 빠져 있고요.
예, 다 펑크 났고요.
예, 다 녹이 쓸어 있습니다. 좋은 자전거를 타고 갔다가 제가 이 자전거를 타고 다시 나타난다면,
뻔상으로 연기 잘해야 돼.
아, 나 근데 웃음 터질 것 같아. 웃음 터질 수도 있어.
잡아야 돼. 잡아야 돼.
자, 그럼 여러분들 바로 한번 가보시죠.
어.
열랄랄랄랄라. 욜로. 어허.
아니 굳이 자전거를 타봐야 되나?
아이, 타봐야지.
어?
비싸게 주고 살 건데.
자격 줬어요.
어. 와, 씨. 좋, 좋긴 좋다잉. 얼마라고?
이게 백삼십오.
백삼십오?
어, 무게가 팔 점 일 킬로그램인가? 칠 점 팔 킬로그램인가? 까먹었다.
가볍네.
어.
이게 입문용으로도 괜찮은 거야?
입문용으로 좋죠.
어.
입문용으로 살짝 비싼 감이 있는데, 근데 어차피 처음 탈 거는 괜찮죠.
응. 음.
이게 카본이 울트라 카본이라 가지고.
아, 진짜?
어, 구조 자전거는 진짜 빠지면은 장난 아니야.
너 계속 같이 타자 그랬잖아.
그리고 팍팍 놓고 그러면 안 돼요.
어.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다 맞춘 거야, 내 체형에.
네 체형에?
응.
아니, 지금 사러 갈라 그러는데 네 걸 한번 봐야지 어느 정도로 맞춰서 살지. 아, 한 바퀴 돌고 와볼게, 그럼. 이게 난,
아이고, 근데 형한테 체형이 안 맞아서. 형한테 봐, 어떤 느낌인지나.
아이, 나 자전거 삼십팔 년 탔어.
맞아. 이게 달라. 나도 그런 자부심이 있었는데.
그래? 그러면 한번 여기 앞에만 쓱 갔다 올게.
조심히 타. 예.
갔다 올게.
예.
오, 야, 잘 나가. 좋은데? 아, 진짜? 야, 잘 나간다. 잘 나가네.
내 자전거 어디 있어?
네 자전거 여기 있잖아. 네 자전거 여기 있잖아. 아, 여기 이거.
장난? 아니 자전거 어디냐고.
니 거 여기 있잖아. 야, 잘 나가네 확실히. 백삼십오만 원?
아, 뭔 소리 하는 거야? 자전거 어디다 놨어 지금 솔직히.
이거 니 거잖아.
아이씨, 장난치지 마.
아이씨 뭐.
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? 자전거 어디 갔어?
야, 확실히 백삼십오만 원짜리 잘 나가네.
아, 어디다 놨냐고. 장난치지 말고.
어? 아니야, 이거 아니야? 야, 이거 아니야?
아, 뭐, 뭐, 나 술 먹었어? 왜 그래? 아니, 내 자전거 어디 갔어?
이거 아니라고?
아니, 아니지. 그럼 뭔 소리 하는 거야? 아, 어, 아, 어디 갔어? 솔직히 지금 어디 갔어?
아, 나 편의점 앞에서 잠깐 바꿔 타고 갔나 보다. 아, 빨리 갔다 올게. 아, 어쩐지 니 거보다 갈 때보다 좀 덜 나가긴 했어 이게.
아, 지금 장난해. 지금. 아니, 빨리, 빨리, 빨리.
아, 갔다 올게. 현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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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야?
아, 지금 왜 그래, 형?
<laughs> 이거, 이거 아니야?
아, 뭔 소리야.
이거 아니야?
아, 빨리 바꿔. 어딨어?
이거 백삼십오만 니 거잖아. 아까 똑같은데 니 거랑?
아, 무슨, 뭐한,
이거 무게도 똑같아.
아니, 내 자전거 아니잖아. 어디 갔냐고.
아니야?
아, 진짜 빨리 장난치지 말고.
아니야?
아, 어디 놨어?
아, 저거 아니야 그럼? 저거야?
그거 내 거야.
이거 니 거야? <laughs> 야, 니 거 이거 아니야?
아, 뭐 어디서 못 들어. 아, 아, 뭐하냐고.
<laughs> 야, 별, 야, 야, 비슷하구만.
아, 나 갔다 올게. 아이씨. 아이, 너 너무 어이없어. 몰카 뭐 생각지도 않는데 지금 내가 정신 나간 줄 알았어.
<laughs> 야, 비슷하잖아. <laughs> 기억이 안 나.
아, 뭔 소리 하는 거야. 이거 누가 봐도 완전 다른데.
이거 얼마짜리야?
이거 백삼십오.
야, 자전거 많이 아끼나 너?
야, 야, 아이, 그 뭐야, 진, 진짜 갖다 놓고 잘 세워놨다가 얘가 들고 왔잖아, 아까도.
아, 당연하지. 그래도. 아, 없는 살림에 산 건데.
끌고 들고 왔잖아, <laughs> 얘도. 얘 이거 높이가 너무 높아서 못하잖아.
타려고 했는데 다리가 너무 짧은 거야 내가.
아, 그래?
어. 그래서 내가 끌고 왔어.
아, 바꾸자, 이거 갖고 와.
아이, 꺼져. 아이.
야, 이거 괜찮잖아.
<laughs>
이쁘잖아.
아, 장난이야. 이거 다친 거 아니야, 이거?
아니, 표정이 진짜, 아, 뭐 하는 건가 계속 <laughs> 이 표정이었어.
짜증 많이 났어?
아, 짜증나지.
안 건드렸어 아무것도.
<laughs> 아이씨,
야, 그대로 그냥 갖고 있다가 그대로 끌고 온 거야.
바람이 좀 빠졌는데?
아이, 뭔 소리야.
아니야. 야, 타지를 않았어.